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됐고 약이나 줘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보는 그런 어떤 질병 중에 많은 부분이 이제 당뇨병 환자분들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당뇨병 환자분들 똑같은 이제 당뇨라도 되게 여러 단계가 있어요, 당뇨에는. 그런데 이제 이 당뇨가 굉장히 오래되신 분들, 그래서 이제 이미 합병증까지 어느 정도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뇨에 대한 어떤 교육이라든지 제가 어떤 질환에 대한 이해라든지 뭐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되게 좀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아, 약이나 받아서 집에 갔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사실은요, 그렇게 좀 많이 진행된 분들일수록 더 엄격하게 교육을 해서 더 이제 철저하게 혈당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좀 그런 경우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갈 때까지 갔다, 나는 이미 갈 때까지 갔기 때문에 좀 약간 치료를 포기하는 듯한 그런 이제 느낌으로 그냥 병원만 다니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당뇨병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죠. 일단 당뇨병 전 단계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초기 당뇨로 진행을 하고요. 초기 당뇨에서 이제 제대로 조절이 안 되고 그러면 이제 그게 조절 안 되는 당뇨가 됩니다. 이거의 많은 부분이 약을 먹어야 되는 시점에 약을 먹지 않거나 인슐린을 맞아야 되는 시점에 인슐린을 맞지 않아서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가 이제 뭐가 생기나요? 예, 당뇨에 합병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말씀드릴 거는 2호 단계예요. 합병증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예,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미세혈관 합병증, 대혈관 합병증. 대혈관 합병증은 이제 심혈관 질환, 즉 관상동맥 질환이고요. 그리고 또 뇌경색, 예, 뇌졸중의 일종인 뇌경색, 이 혈관 질환이죠, 다. 또 이제 미세혈관 질환에는 당뇨병성 신증, 콩팥, 그리고 망막병증, 눈, 그리고 신경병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이 중에 어느 하나도 만만한 게 없다고 했죠. 사실 우리가 당뇨병 전 단계부터 당뇨를 가지 않도록 막아야 되는 이유도 이제 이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이고, 초기 당뇨일 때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도 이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이고, 조절 안 되는 당뇨에서도 조절해야 되는 이유가 합병증 막기 위해서이고, 전부 다 이제 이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당뇨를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가장 좋은 건 뭐다? 가장 좋은 거는 당뇨병 전 단계에서 초기 당뇨로 넘어가지 않는 거죠. 요때 이제 인볼브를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때 뭐 좀 경각심을 가지지 않고 그래서 당뇨 넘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초기다. 그러면은 이 초기 당뇨에서는 전 단계로 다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건 당뇨병의 자연 경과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좀 진행이 되면 다시 되돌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조절이 만약에 안 된다면 약이라든지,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은 원인이 인슐린 써야 되는데 안 쓰는 게 되게 많아요. 당뇨약 막 3개, 4개 이렇게 드시는데 그런 분들 중에 대다수로 하기 뭐 절반 정도는 인슐린을 좀 맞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만약에 하지 않았어요. 조절이 안 되는데도 그냥 뭐 끝까지 약으로 버틴다든지 뭐 이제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합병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그럼 합병증이 생기면 어떻게 되나요? 합병증이 생기면은 그냥 포기하나요? 그게 아닙니다. 예, 합병증이 생기면 각 단계별로 합병증에 대한 치료를 하면 되는 거예요. 합병증에 대한 치료. 예, 사실 삶의 질로 따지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은 사실 당뇨병 전 단계에서 초기 열심히 해서 초기 당뇨로 넘어가지 않는다고 되게 열심히 하면 바로 막 뭔가 몸이 달라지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게다가 뭐 초기 당뇨에서 뭐 또 이게 별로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합병증 치료를 안 하면 이건 당장의 어떤 삶의 질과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삶이 되게 힘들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단계에 맞는 치료가 있는 거예요. 전 단계에선 전 단계에 맞는 어떤 치료, 생활습관 조절이죠. 그걸 해야 되는 거고, 초기 당뇨에선 더 엄격하게 해서 되돌릴 수 있으면 빨리 되돌려야 되는 거고, 조절 안 되는 당뇨 어떻게든 조절을 해야 되는, 합병증이 만약에 왔으면 합병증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합병증 치료가 또 있어요. 네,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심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은 지금 한 1, 20년, 20년 사이에 엄청나게 발전한 그런 분야죠. 특히 관상동맥 질환이요. 예, 또 스텐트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했기 때문에 설사 뭐 심근경색이 온다 할지라도 스텐트 치료로 회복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치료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병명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뇨하고 그리고 이제 관상동맥 질환 이렇게 더 생겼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그런 어떤 맞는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신증이 왔어요. 콩팥이 안 좋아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혈압 조절 더 열심히 하고, 식사. 네, 식사는 또 당뇨 식사하고 약간 달라요. 조금 더 엄격합니다. 콩팥에 대한 식사는. 그리고 빈혈, 만약에 있다면 빈혈 관리하고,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높다면 콜레스테롤 관리하고 이런 겁니다. 딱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예, 투석을 준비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나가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망막병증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뭐 약물로 치료를 일단 시도를 해보다가 안 되면 뭐 레이저로 광응고술로 이제 치료를 하고, 뭐 요새 약물 주입하기도 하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어쨌든 각각의 그 합병증에 맞는 치료가 있습니다. 근데 신경 같은 경우가 약간 좀 이게 좀 힘든데요. 신경병증은 딱히 뭐 신경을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물로 증상을 조절하는 정도이지만 그래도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합병증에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모든 이 합병증에 대한 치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에 모두 뛰어넘는, 이런 것들을 모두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죠? 합병증이 왔을 때, 예, 엄격한 혈당 조절입니다. 예, 혈당 조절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혈당 조절을만 잘 해도 이 합병증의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물론 다 완화된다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혈당 조절이 기본입니다. 예, 엄격한 혈당 조절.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자율신경병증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게 너무 엄격하게 하다 보면 자율신경병증이 이미 와버린 경우에는 저혈당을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엄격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엄격하게 혈당 조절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은요. 일단은 당뇨병의 각각의 진행의 단계라는 게 있고 각각에 대해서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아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 예, 그런 뜻으로 오늘 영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